안녕하세요, 배일터TV 벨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어디 왔냐면요, 강원도 강원특별자치시에 제가 왔습니다. 강원도특별자치시 중에서도 태백에 왔고요. 태백 저기 태백에서도 여기, 여기 보이듯이 바로 여기 세이프타운에 왔습니다. 와, 여기가 안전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어, 저기 엄마가 기다리고 있는데. 어, 이야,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이제 한번 체험해 볼게요. 오늘 대테러 체험관에 왔는데, 와, 이 군인들이 멋있게 있어요. 오, 총이 뭔 총이지? 맨날 라이벌에서 하는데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 약간 점사소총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라이벌에? 그리고 뭐 특수대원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한번 해볼래, 해볼, 해볼게요, 저것도.
제일대원이 되어 테러리스트를 소탕할 것입니다.
테러 상황 발생. 테러 상황 발생. 화학무기 연구소에 인질 억류 상황이 발생했다. 대원들은 즉시 출동 준비하라.
대원 여러분, 다음 공간으로 이동하여 임무를 전달받으십시오.
어? 우와. 우와, 엄마야. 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요? 이야. 여러분들, 제가 정상에 왔습니다. 자, 풍경 한번 보세요. 와우. 와우, 저기 케이블카 가고 있죠? 와우. 호호호. 오, 산view. 이 산view도 뭔가 느낌이 있거든요. 저번에 울치처럼 뭐 바다view도 뭔가 좋지만 이런 산view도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단 말이에요. 와, 맞지 아빠?
어, 맞아.
야, 아빠, <laughs> 아, 여기 일단은 시원해요. 저희 동네는 좀 더운데 여기는 바람 좀 불고 해서 시원합니다. 태백. <laughs> 와, 이건 뭐 안 찍을 수 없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네, 케이블카 타고 이제 내려, 네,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음.
다 내려가. 다 내려.
태백에 있는 목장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태백에 있는 목장에 왔습니다. 자, 아이고 귀여워라. 안녕. <laughs> 뭐 먹고 있는 거죠, 얘? <laughs> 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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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저기 토끼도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보러 갈게요. 와, 저기 보시면은 새끼 염소도 있습니다. 안녕. 안녕. 아유, 귀여워라. 저기 이제 토끼가 있어요. 토끼도 있습니다. <laughs> 아, 얘는 도망치는구나. <laughs> 짜잔. 어, 가만히 있는데요. <laughs> 와우. 귀여워. 귀엽다. <laughs> 여러분들, 여기는 view가 너무 좋아서 안 찍을 수가 없었어요. 와. 아, 경치 보십시오, 여러분들. 와. 대박입니다, 진짜. 왔는데, 어, 아이스크림을 시켰거든요. 빠바바밤 빵. 너무 홍보 같은데 홍보 아니고.
산양유.
이야, 소프트 아이스크림, 우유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방.
산양유 빵.
빵, 산양유 빵. 자, 먹방. 와우. 뭔가 더위가 싹 가시는 그런 느낌? 오, 맛있네요. 짠, 아이스크림에 요 빵을 이렇게 찍어서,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어,
와우, 두 배로 맛있네요. 늘 이제 여기 마지막으로 저녁으로 막국수를, 막국수 집에 있는데, 네, 막국수 써있죠? 여기 막국수 한번 이제 집에서 먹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또 강원도 하면은 막국수가 진짜 또 엄청나게 좋지 않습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요 막국수 먹으러 왔는데 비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강원도 역시 막국수 맛있어요. 이미 물은 클리어했고요. 물냉면, 아, 물 막국수는 클리어했고 요거 비빔 하나 먹고 있습니다.
좀 생각하네.
근데 오늘 이렇게 해서 배일터TV를 강원자치도 편 어, 태백에서 왔는데, 태백에서 와서 오늘 제가 한번 찍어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은 제 영상 제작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지금 저는 그럼 저는 나중에 또 재밌는 종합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바이, 유바!